물로 들어가요.
Parachute.
제가 파라슈트 팬츠를 두 개를 샀거든요. 저 뒤에 보이는 저거하고 얘는 자라 제품이고, 파라슈트 팬츠가 작년 이천이십이 년부터 올해도 지금 굉장히 많이 보이는데 이공이삼 SS 신상품으로 많이 나오고 있죠. 르메르 유니클로 제품을 사려고 아예 없더라고요. 한 피스도 없고 온라인으로는 큰 사이즈만 지금 남아있는데 사실 온라인으로 큰 사이즈를 주문을 해볼까 하다가 온라인으로 잘 구매를 안 하는 편이라서 특히 파라슈트 팬츠는 사이즈랑 핏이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또 마침 자라에 괜찮은 게 있어서 칠만 구천 원이고 small, medium, large, 엑스라지 이렇게 있는데 저는 라지를 샀. 이 파라슈트 팬츠가 면으로 된 것도 있고 나일론이라든지 폴리, 면 제품이나 면이 섞인 거를 피하고 싶었고, 그 파라슈트 특유의 그 파라슈트 뜻이 낙하산 소재, 그 낙하산 실루엣을 닮았다 그래서 생긴 이름이죠. 일명 낙하산 팬츠, 파라슈트 팬츠에 대한 모든 것. 걸을 때마다 바스락거리는 파라슈트 팬츠는 말 그대로 낙하산을 만드는 재질과 비슷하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 크고 헐렁한 모양새가 꼭 낙하산을 닮았다고 해서 파라슈트. 시즌에 맞게 바스락거리는 느낌의 소재와 약간 그 소재가 주는 광택. 자라의 파라슈트 팬츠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카고가 달린 스타일이고 면 소재였어요. 근데 그건 별로였고 저는 이 제품이 괜찮았는데 컬러가 블랙, 퍼플기 들어간 네이비 같은 이렇게 라이트한 거 하나. 사실은 이거보다 더 밝은 컬러를 좀 원하. 이 리아나 슈퍼볼 하프타임 쇼 보셨나요? 지금 뭐 에스엔에스에서 난리죠. 뭐 이 리아나가 입은 옷을 가지고 다 난리인데 이 안에는 제이더블유 앤더슨, 겉에 아우터는 알라이아 제품이죠. 근데 저는 이 리아나 옷보다 이 백댄서들 옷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 파라슈트 팬츠는 아닌 것 같은데 위아래로 화이트로 저렇게 입어서 오버 실루엣을 연출한 게 너무 귀엽고, 그냥 이렇게 light gray가, 허리에는 이렇게 drawstring으로 되어 있어서 스토퍼 디테일이 되어 있고 이 밴드가 또 따로 들어가 있죠. 이렇게. 그 다음에 밑단도 이렇게 drawstring이 되어 있어요. 파라슈트 팬츠의 특징이 무릎에 턱이 잡혀 있는 게 가장 특징이죠. inseam 쪽에도 두 개, outseam 쪽에도 두 개에서 네 개가 잡혀 있어서 보시면 턱이 이렇게 잡혀 있죠. 이렇게 되는 게 파라슈트 팬츠의 가장 특징이고, 사실 이렇게 턱이 잡혀 있고 이런 식의 팬츠가 뭐 작년, 재작년부터 이렇게 나온 건 아니죠. 파라슈트 팬츠를 가장 핫하게 입는 포인트는 사이즈가 무조건 커야 돼요. 파라슈트 팬츠를 입을 때 기억해야 할 다섯 가지. 첫째, 팬츠는 무조건 오버사이즈를 고를 것. 파라슈트 팬츠는 맥시 오버사이즈로 입어야 한다. 되도록 사이즈는 크게 할 것. 단순히 오버사이즈가 아니다. 그보다 더한 맥시 오버사이즈다. 큼지막한 실루엣으로 굉장히 bulky하고 벌룬한 실루엣. 이 바지는 에이세컨 제품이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온라인에는 재입고 해서 지금 판매를 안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매장에 가서 제가 물어보니까 창고에 있다고 갖다 주더라고요. 세일을 해가지고 지금 육만 구천구백 원인데 만 구천 원. 얘는 뭐 여기 아까 자라 바지처럼 이 무릎 쪽에 턱이 있거나 이렇진 않아요. 근데 실루엣이 그 자라 파라슈트보다 더 커가지고 오히려 이게 더 지금 그 트렌디한 느낌의 그 바지핏이 더 나오거든요. 얘는 통이 굉장히 큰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밑단에 다트를 두 개를 잡아가지고 밑을 이렇게 narrow down 시켰어요. 그러니까 이 벌룬한 그 파라슈트 팬츠 핏이 더 잘 나오죠. 그리고 밑을 이렇게 좁혀가지고 입었을 때 이렇게 뒤에도 slouch 되는 느낌이 굉장히 예쁘게 잘 떨어지는.
이 소리 들리시죠? 굉장히 가볍고 이게 사그락사그락거리는 제가 딱 찾던 소재 느낌이거든요. 얘도 밑단에 이렇게 drawstring이 되어 있어요. 얘는 되게 옛날에 구매한 크리스토퍼 케인 티셔츠거든요. 이게 전판에 이렇게 전사 프린트가 되어 있고, 오버핏은 사실 요즘 이제 너무 지겹고 이런 식으로 딱 맞는 느낌을 입고 싶은데, 지금 이 파라슈트 팬츠 트렌드가 특히 여성 쪽에서는 위에 crop 티셔츠라든지 이런 딱 맞는 베이비 티셔츠 그게 굉장히 트렌드죠. Crop 티나 cutout 디테일 상의와 함께 스포티하게 연출하는 게 포인트. Crop top이나 베이비 티셔츠 등 상대적으로 타이트한 상의를 매치할 것. 그 다음에 sweat를 하나 샀는데, 이게 제가 전에 소개시켜드렸던 에프더블유 기장이 약간 길었던 sweat이거든요. 근데 얘는 기모 없이 SS 제품으로 나온 거고 삼만 구천구백 원이고 기장이 짧아요. 근데 이렇게 짧은 스타일의 sweat이 SPA 브랜드 중에는 이 에잇세컨즈하고 유니클로 딱 두 가지밖에 없더라고요. 두 브랜드밖에. 근데 유니클로는 밑에가 여기 이렇게 단 처리가 돼 있었어요. 시보리라 그러죠. 밴딩 처리가 돼 있어가지고 그거는 지금 너무 옛날 조거 느낌이 나가지고 실-, 지금 트렌드는 기장이 짧은데 밑에가 이렇게 단 처리 없이 이렇게 elastic band로 고무줄 처리한 게 딱 입고 싶었는데 에잇세컨즈 가니까 딱 있더라고요. 그리고 유니클로는 또 waist band도 여기를 waist band를 따로 대가지고 이 안에 고무줄 없이 그냥 string으로 돼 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생각보다 입으면 운동할 때도 그렇고 되게 잘 흘러내. 얘는 고무줄로 돼 있어서 딱 잡아주니까. 얘는 빈티지 챔피언 제품이고, 그게 봄 시즌에 이렇게 입고 여름엔 이렇게 탱크탑에